<laughs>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엘리예요. 오늘은 짜잔! 리틀미미 장난감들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아휴, 아휴, 얘들아, 나 요즘 고민 있어. 있잖아, 집에서 노는 것도 재미도 없고 집에서 엄마가 분명히 맛있는 거 해주시는데 막 그것도 맛이 없고 어떡하지? 아, 요즘 나 이상해, 얘들아. 어? 엘리야, 무슨 일이야? 왜 그렇게 힘들어하는 건데? 어, 가만히 있어보자. 그럼, 아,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다. 우리 내일 피크닉 가는 건 어때? 어? 좋아, 좋아. 완전 좋은 생각이야. 피크닉 하면 또 우리한테 맡겨줘. 피크닉에 필요한 모든 준비물들은 우리가 책임질 테니까. 뭐라고? 피크닉에 간다고? 피크닉 가면 어, 밖에 나가서 막 맛있는 음식도 먹고 하는 건데 어, 태양, 태양, 햇빛 너무 셀 텐데. 어, 근데 재밌겠다. 나 그럼 내일 뭐 입고 가지? 핑크색 드레스 입나? 아니면 노란색 드레스 입나? 아, 생각만 해도 너무 좋다. 피크닉? 아, 그거 완전 좋은 생각인데? 그러면 얘들아, 내일 열두 시에 공원에서 만나. 야호, 신난다. 피크닉, 피크닉, 피크닉. 우와, 드디어 피크닉 가는 날이다. 얘들아, 너희들 피크닉 갈 준비 다 했어? <laughs> 물론이지. 내가 얼마나 맛있는 빵을 직접 구웠다고. 이따 맛보게 해줄 테니까 기대하라고. <laughs> 나도 나도 나는 있잖아 얘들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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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차를 준비했어. 이 차는 있잖아, 한 모금만 마시면 아주 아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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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은 차라고. 이따 이것도 맛보게 해줄게. 아, 맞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콜라랑 사이다도 같이 갈 거야. 우우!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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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왈 왈왈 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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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얘들아, 곧 있으면 우리 피크닉 가는데 어디 한번 볼까? 어, 라푼젤, 너 또 그 옷 입을 거야? 안 돼, 안 돼. 너 빨리 다른 옷 입어. 그리고 신데렐라, 어, 너 오늘따라 정말 예쁘긴 한데 안 되겠어. 나보다 더 예쁘니까 너도 갈아입어. 어? 왜? 이 옷이 마음에 안 들어? 난 이 옷 입을 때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음, 너 괜히 질투나서 그러는구나. 음, 뭐 한번 갈아입어주지 뭐. 랄랄랄랄랄랄라. 어? 너 왜? 내가 이렇게 공주님같이 예쁘니까 너 질투나서 그렇지? 아니거든, 아니거든. 다른 거 입으라고. 너 나랑 이거 블루 블루가 겹쳐서 그래. 아휴, 나도 겹치는 건 싫어. 그래, 알겠어. 쭉쭉쭉쭉쭉쭉쭉쭉. 어, 정말 나는 이 옷 입을 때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아닌가? 그럼 나 뭘 입어보지? 어? 어? 이 예쁜 노란색 원피스를 한번 입어볼까?
흠, 나도 블루 블루로 겹치는 건 싫어. 그럼 뭘 입어볼까? 어, 이거, 이거 아니야. 이것도 블루잖아. 그러면 이 노란색 원피스. 아, 이것도 품절이랑 겹치잖아. 이것도 아니야. 그럼 나는 이 보라 색깔을 입어봐야겠다. 자, 그럼 변신해볼까? 짜잔! 어때, 어때? 나 이 노랑노랑한 원피스 입으니까 진짜 예쁘지 않아? 막 상큼상큼 레몬 같지? <laughs> 무슨 레몬은? <laughs> 그래, 그래. 상큼해 보인다. 어, 너 의외로 노란색도 잘 어울리는구나. 어? 어? 보라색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드레스인데 너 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드레스 입어? 무슨 소리야? 이거 내가 고른 거야. 너가 입으면 이거 작다고. 아이 정말. 근데 너 있잖아. 내가 생각했을 때는 너 그 보라 색깔 드레스가 내 이 머리띠랑 잘 어울릴 것 같고 너 이 왕관이 나한테 지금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래? 그런 것 같긴 하다. 그럼 우리 머리띠 바꿨을까? <laughs> 좋아. <laughs> 아우, 너무 예쁘다. 오늘 피크닉에서는 우리 둘이가 제일 예쁠 것 같아. 너도 그렇게 생각해? 나도 그렇게 생각해. <laughs> 절대 내가 오늘 제일 예쁠 거라고. 딴, 딴, 따단, 딴, 딴, 따단. <laughs> 있잖아, 여자는 말이지. 웨딩드레스를 입을 때가 가장 예쁘고 아름다운 거라고. 오늘 나는 특별히 이렇게 웨딩드레스를 입고 왔어. 짜잔, 짠, 짠, 짠. 어때? 어, 얘야, 웨딩드레스는 좀 오버 아니야? 어, 너 이거 입고 어떻게 밥 먹고 그럴라 그래? 음, 있잖아, 여자는 밥 먹는 게 중요하지 않아. 예뻐 보여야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아, 그래. 너 이 웨딩드레스 입느라고 정말 힘들었겠다. 오늘은 너가 제일 예쁠 것 같아. 우와, 역시 공원에 나오니까 기분이 완전 좋다. 어, 애들은 왜 아직 안 오지? 그러게 말이야. 왜 아직 안 오는 거야? 벌써 삼십 분이나 지났네. 아, 빨리 좀 오지. 우리가 준비한 음식들 다 식어 가겠다. 내 말이 내 말이. 내가 준비한 이 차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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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다 식어간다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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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얘들아, 우리가 왔어. 어? 뭐야? 너희들 피크닉 오는데 무슨 공주놀이 하러 왔냐? 짠, 짜자잔.
우리는 미녀 사총사입니다. 라라. 아, 공기 참 좋다. 어, 어, 내 신랑은 어딨지? 아, 안 보이네. 자, 그러면 내가 다시, 자. 아, 좋긴 좋구나. 마지막으로 나까지. 음. 일어나. 야, 너희들은 진짜 이게 뭐야? 예쁘긴 한데 오늘은 피크닉 놀러 온 거잖아, 놀러. 아이, 누가 공주놀이 하러 왔냐? 원래 있잖아, 응? 어딜 가던 예쁘게 옷을 입어야지 기분도 상쾌해지고 기분도 좋아진다고. 너희들은 어, 맨날 입는 스타일 그대로 입고 오면 어떡하냐? 재미도 없게. 어디 어디 볼까? 어, 정말 그러게 말이야. 재미 하나도 없게. 이게 뭐야? 에휴, 아이고, 그래 그래. 뭐 어쨌든 너희들도 왔으니까 우리가 준비한 맛있는 음식 같이 먹자. 우와, 초코와플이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초코와플. 그럼 한번 먹어볼까? 냠냠냠냠냠냠. 와, 진짜 이렇게 맛있는 초코와플을 처음 먹어봐. 다 한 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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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한 입밖에 안 먹었는데 벌써 배가 부르지? 아, 더 먹고 싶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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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불러. 어, 나는 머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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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닿질 않네. 아, 옷이 너무 꽉 껴서 그런가? 어, 머핀, 머핀, 머핀 좀 먹자. 우와, 샌드위치 엄청 맛있어 보인다. 안 돼, 안 돼, 안 돼. 참아, 참아, 참아. 웨딩드레스가 샌드위치 먹다가 더러워지면 안 돼, 안 돼. 큰일 나니까. 오늘은 참자, 참자, 참자. 우와, 맛있는 머핀, 초코 머핀. 안 돼, 안 돼. 나 지금 이 드레스도 꽉 끼는데 이것까지 먹으면 드레스 막, 드레스가 막 이게 막 뜯어지지 않을까? 안 돼, 안 돼. 생각만 해도 끔찍해. 안 되겠다. 나도 참아야겠다. 어? 콜라, 콜라, 사이다, 사이다. 저 그럼 우리 거? <laughs> 그래, 그래, 우리 거. 롤롤롤로. 머핀 우리 거. 샌드위치도 우리 거. 머핀도 우리 거. 와플도 우리 거. 콜라, 콜라, 사이다, 사이다. 빨리 먹자. 뇸뇸뇸뇸뇸뇸뇸뇸뇸. 너희들 진짜 나빠. 오늘 이 피크닉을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맛있는 음식을 많이 준비했는데 너희들 그 드레스 때문에 하나도 못 먹고, 아, 진짜 짜증나, 짜증나. 너희들 때문에 다 망쳐버렸잖아. <laughs> 됐어, 됐어. 야, 그만 울어. 우리 이제 집에 가자. 그래, 집에 가자. 마차. 음.
타십시오. 나 이거 아까 타고 싶었어. 나도 그래. 나도. 자, 그러면 우리 타고 갈까? 슝슝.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오늘은 리틀미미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엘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
나가고 싶어, 뛰놀고 싶어, 마음대로 해봐. 세수.